안녕하세요. 우티비의 앤디입니다. 오늘은 은혜로운 식당 2탄입니다. 동대문과 혜화역 사이에 숨어있는 은혜로운 식당, 그 이름 양지식당. 이곳은 인터넷 SNS에서 모르시는 분이 없을 정도로 모두가 알고 있는 식당입니다. 모두가 아는데 너는 왜 영상을 찍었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제가 한 번도 못 가봤기 때문입니다. 이곳은 저렴한 가격과 푸짐한 양으로 입소문이 자자한 곳입니다. 메뉴는 가정식 백반입니다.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백반 메뉴가 바뀌는 은혜로운 식당입니다. 이곳을 찾아갈 때 10시 오픈인지 10시 30분 오픈인지 정확한 정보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1시간을 기다린다는 생각으로 9시 30분에 도착하였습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립니다. 오픈 시간은 10시이며 식당 끝나는 시간은 14시 30분입니다. 웨이팅도 길어서 줄 서야 하는 유명한 맛집이죠. 혹시 웨이팅이 없이 식사를 하고 싶은 분들은 부지런히 오픈 시간에 맞춰 가신다면 편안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밖에서 기다리지 마시고 식당 안으로 들어가 앉아 있어도 괜찮습니다. 목요일은 미역국이 나오는 날입니다. 사장님은 어느 한 손님이 생일이라는 말을 듣고 그때부터 특정한 날 손님을 위해 생일상 컨셉의 백반을 손님에게 내어주십니다. 소고기 미역국, 잡채, 김, 탕수육, 고등어구이, 기타 반찬들. 그러니까 목요일은 생일 상차림을 하신다는 얘기입니다. 이 식당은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백반 메뉴가 바뀌며 백반의 의미까지 다릅니다. 가자미 튀김과 뭇국이 나오는 월요일, 매콤한 어묵볶음과 갈치구이가 나오는 화요일, 시원한 콩나물국과 고소한 조기튀김이 나오는 수요일, 목요일은 생일상, 금요일은 제육대위, 새콤달콤 애호박 무침과 칼칼한 김치찌개는 토요일. 하지만 목요일과 금요일을 빼곤 생선 반찬 종류는 랜덤으로 바뀝니다. 고등어 구이도 좋고 조기도 좋고 가자미도 다 좋습니다. 이런 은혜로운 식당은 오래오래 우리 곁에 쭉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양지식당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냥 얼른 하세요.
밥도 혹시 리필 되나요? 감사합니다.
저기 누나는 소금을 넣었잖아.
어?
유명한 이 집이? 응. 그래서 미나리.
음.
응? 응?
들기름을 많이
그 사람은 미나리를 냄새 때문에 못 먹어.
올라가지고 기름때는 많이 이나를 많이 그러니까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근데 어렵게 날씨 만났어.
미나리 저거는 구수해. 나도 미나리를 안 좋아해.
진짜 건강을
왜냐하면
집에서 국물 엄청 써가지고 너무
여의도가 여의도랑 갔다 왔거든.
응?
여의도.
여의도 왜?
국회.
핀지? 응.
사람 엄청 모였더니
왜 안 갔어? 응. 왜? 왜 안 갔어? 불쌍한.
해방선거이다.
응.
나도 보고
나는 고소를 싫어했는데 너무 뜬금없는 거야. 여기서 두 번 가봤는데 하나도 안 갔어. 오늘은 그만
올라왔어?
아니, 저기 안 간 거야.
세 분이 오신 거예요?
손님이
음.
우리 이거 튀김
I don't wanna see you. I don't wanna hear you tonight. I don't wanna fight you. You don't wanna know if I feel alright. I don't wanna just forgive you, I just wanna be fine. I'll be waiting for a sign to light up, yeah. And your heart is out of sight. I just wanna feel mine tonight. Got me. Got me. Can I feel you? Got me.
완전히 완전히 마음에.
Got me. Can I feel you? Got me.
어디 디자인 하시고.
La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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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